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소림사 최소백사호입니다. 오늘은 우리기술투자 이외에 그 창투 관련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기술투자랑 뭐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저희가 소림사에서는 아마 이쯤에서 말씀을 드렸죠. 말씀을 드렸고 이거를 뭐 먹고 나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다. 계셨고 지금 자리가 지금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근데 지금도 자리가 나쁘지 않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예, 봤을 때 일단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가 상한가 캔들 정도 올렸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이전에 뭐 이러한 자리, 자, 요러한 장대 양봉의 중심 정도를 지켜주면서 자, 이백사십 원에서 밟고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죠. 자, 마찬가지로 지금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도 이날 상승을 하고요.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어, 이전에 이 저항대에서 한 맞고 빠져가지고 지금 다시, 어, 상승시켰던 캔들 위에서 또 지금 얘가 지금 이런 식으로 빠졌다가 다시 들어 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자리들이 지금 다 비슷합니다. 지금 대성창투 같은 경우에는 대성창투도 마찬가지죠. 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주, 지속적으로 올리다가, 어, 여기서 결국 저항을 맞고 빠져서 다시 올라가고요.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추세를 잘 살려서, 어, 가고 있다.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도 마찬가지로 자, 흐름이 나쁘지 않죠. 흐름이. 자, 티에스도 마찬가지고요. 예, 요런 애들은 조금 힘이 약한 편인데 일단은 우리는 일단 대장인 우리기술투자에 좀 주목할 필요가 있겠다. 근데 일 차적으로 얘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여기를 뚫어야 되겠죠. 삼천팔백팔십 원 부근, 예, 요, 요라, 요 꼬리 부분을 일단 종가로 뚫어줘야 되는데 요런 꼬리에 들어온 개미들이 완전하게 털리고 나서 좀 들어가는 게 어떻겠냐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개인적으로 오일선 정도 터치해주면 좋겠는데 한 삼천육백 원 정도, 삼천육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라인에서 얘가 뭐 오 분봉으로 봤을 때 뭐 삼천육백 원이면 거의 뭐 이런 가격대죠. 예. 뭐 이런 부분 좀 폭넓게 하면은 약간 갭을 약간 넓게 하면은 뭐, 뭐 요런, 요런 자리, 요런 자리까지 혹시나 얘가 뭐 이렇게 빠져주면은 요런 데서 모아가도 되겠죠. 예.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 또 지금 뭐 주식 소림사 구독자 우리 형님 누님 뭐 동생들 많이 계시는데 일단 초보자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조금은 안전하게 좀 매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좀 밑에서 잡는 방향으로 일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삼천오백 원대에서 삼천육백 원 사이에서 좀 우리가 매매를 하면 어떻겠나. 그리고 손절을 뭐 이런 데서 손절을 쳐야 되겠죠. 삼천삼백오십 원 정도를 어, 손절로 잡고 그렇게 하면 어떻겠나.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무식하게 옛날에 올렸어요. 뭐 이십 배 올렸던 애죠. 하지만은 지금 일단은 저항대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어, 조심하는 편이 좋겠다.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도 마찬가지죠. 자, 이 라인이죠. 이 꼬리. 자, 이 꼬리 부분 요런 자리들을 좀 얘가, 어, 힘으로 뚫어줘야 되기 때문에 요런 데서는 뭐 단기적으로 짧게 먹고 나갈 수 있는 자리는 맞지만은 어, 일단 요, 요 자리 이천칠백 원 라인을 뚫어야 되겠죠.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도 마찬가지죠. 얘는 구백사십 원 부근을 뚫어줘야 갈 수 있는 거고요. 어, 수급 같은 경우에는 얘는 지금 외인들이 담고 있네요. 외인들이 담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기술투자는 지금 최근에 개인들이 엄청 담고 있었고요. 어, 그리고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좀 어느 정도 팔고 있고, 그리고 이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는 개인이 최근에 팔고 있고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성창투 한번 보겠습니다. 대성창투. 대성창투 같은 경우는 좀 골고루 이런 식으로, 예, 분포를 하고 있다. 일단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좀 매매를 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어, 디테일하게 좀 보시면 좋겠고요. 대성창투 같은 경우는 일단 이천삼백 원 라인이 가장 강한 저항대. 그리고 우리가 지금 매매할 수 있는 자리는 지금 뭐 이런 자리에서는 뭐, 예, 조금 뭐 밑에서 잡아도 문제는 없겠죠. 지금 아직까지 추세는 살아있지만은 요 라인을 깨면은 얘는 쭉 빠지겠지. 예, 천구백구십 원 라인. 예, 요 라인에서는 쭉 빠질 수가 있고요. 우리 기술 투자도 지금 뭐 요런 자리. 그래서 지금 일단은 길게 봤을 때는 얘는 뭐 딱히 문제는 없어 보이긴 합니다. 예. 여기서부터는 새로운 그림을 만들어 갈 수 있지만 일단 우리가 창투라고 하면은 일단 우리 기술 투자가 대장이기 때문에 일단 대장을 먼저 보는 게 맞긴 합니다. 하지만 이 대장 같은 경우에는 이 등락폭이 길기 때문에 물리면은 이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는 기본이에요. 예, 고점에서 물린다면 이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는 기본이기 때문에 요런 애들은 좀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대장을 하려면은 어, 그만큼 각오를 해야 됩니다. 마음을 먹고 해야 되고, 나머지 뭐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요런 애들은 그래도 뭐 등락폭이 크진 않죠. 예. 그래서 요 추세를 좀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 보시고요.
뭐 ts인베스트먼트 이런 애들도 좀 등락폭이 크지 않지만은 어, 대장이 움직일 때 애들은 또 많이 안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뭐 맞고 빠지면 또, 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도 창투 관련 종목들이 지금 아직까지는 자리를 만들고 있다. 그리고 뭐 지금 고점에 이렇게 물리신 분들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손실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오늘 양봉을 통해서 어느 정도 탈출하실 분들 다 탈출을 했고, 여기서부터는 털고 나갈 거냐 아니면 존버할 거냐 그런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 자리인데, 어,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지금은 뭐 이렇게 들고 가도 어, 나쁘진 않겠습니다. 뭐 주봉으로 봤을 때도 이 우리 기술 투자는 주봉으로 봤을 때도 뭐 괜찮죠. 네, 나쁘진 않고요. 예, 요러한, 요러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지금 어, 종가상의 자리를, 종가상의 자리를 지켜주고 있고요. 아, 물론 주봉상으로도 뭐 이런 자리는 저항대가 되겠죠. 예, 요런 저항대의 자리에 뭐 사천이백, 사천삼백 원 부근, 그리고 오천삼백 원 부근, 요런 자리를 어떻게 뚫어줄까 한번, 예, 지켜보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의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은 제가 제약바이오를 설명을 드리면서 항상 말씀드렸던 자리죠. 뭐 신라젠 같은 것도 제가 어, 얘가 가기 위해서는 여기 위에서 놀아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아니면 뭐 셀트리온 요런 애들도 마찬가지고요. 셀트리온도 지금 어, 얘가 가기 위해서는 여기 위에 어, 이십사만 원, 이십오만 원대 위에서 놀아줘야 된다. 그런 자리. 예, 지금 그런 자리에 지금 얘가 거의 올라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약바이오에서 제가 늘상 말씀드렸던 자리에 지금 올라와가지고 지금 놀고 있다. 그러면서 지금 이평선들이 요런 식으로 어, 모이고 있다. 이 장기 이평선들이 요런 식으로 땡겨왔다. 근데 여기서 뭐 가면은 가는 자리인데 맞고 빠지면은, 맞고 빠지면 얘는 마찬가지로 요런 식으로 빼고 나서 다시 한번 또 반등할 수 있고, 이탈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빠지겠죠. 예, 그러면서 요러한 자리에서 또 한번 지키고 나서 다시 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 중요한 우리 손절 라인은 요 자리고, 어, 저항대는 여기다만 기억하시면 되겠죠. 예. 아니면 뭐 짧게 이런 자리에서 짧게 들어가실 분들은 뭐 이런 자리에서 손절 쳐야 되겠지. 예, 삼천오백오십 원이나 삼천오백 원 부근, 아니면 뭐 이 양봉의 꼬리 삼천오백팔십 원 정도. 예, 요런 자리는 지켜주는 게 좋겠다. 예, 이 우리기술투자는 지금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 아, 물론 요런 식으로 엄청나게 상승을 했지만은 지금 요런 식으로 자리를 지키면서 어, 방향도 틀어주면서 이렇게 유지를 하면서 추세를 살리면서 기어주고 있다는 거는 일단은 어, 좋아 보인다라고 일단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도 상승을 해서 지금 주가를 잘 지키고 있고요. 예, 이런 자리도 나쁜 자리는 아니죠. 예, 다만 요, 요런 라인은 지금 저항을 받을 수 있는 라인에 가깝다. 예, 지금 다 똑같아요, 자리는. 자, 에스비아이, 에스비아이도 마찬가지고. 에스비아이는 지금 이날 이월 십삼일 날이죠. 이월 십삼일 날 상한가 갔다가 내려왔는데 지금 우리기술투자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월 어, 이게 웃긴 게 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가 이날은 제일 셌습니다. 이월 십삼일 날. 예, 뭐 딱히 뭐 뉴스가 있었던 것도 아니지만은, 예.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는 이월 이십, 이월 십삼일 날 뭐 큰 움직임은 없었어요. 예. 웃긴 게 이 에스비아이가 이때는 제일 셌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올라갔다가 이제 조정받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고 하고 있고요. 어, 월봉상으로 봤을 때에도 얘는 지금 이런 식으로 바닥부터 한 다섯 배 올라갔지만은, 예, 짧은 시간 이런 식으로 올라가 가지고 짧은 시간 내려와서, 예, 지금 이런 식으로 추세를 지키면서 지지 라인을 지키고 있다. 손절가를 이탈하지 않고 지키고 있다는 겁니다. 예, 지금 창투 관련 종목도 여러분들 지금 자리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손절을 짧게 해서 좀 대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창투도 지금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지속적으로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소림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부탁을 드리고요. 유튜브 내용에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거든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주식소림사 개미훈련소 카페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카페 가입하시고 등업하시고 주식소림사 무료 추천주도 받아보시고요. 무료 카톡방 입장 클릭하시고 글 남겨주시면 초대해 드리겠습니다.